오늘부터 1일. 우리 수레가 여기 있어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옳지. 수레 밖에 볼래? 네. 네. 알겠어. 갔다 올게. 아! 있어봐. 수레 있어봐. 수레. 조심조심 놔야 돼. <laughs> 수레 잠시만 있어. 2시 반. 가서 DP하고 하면 퇴근 시간 걸리겠다. 뭐 그렇게 서럽게 우냐? 소니 반가워. 누가 왔어? 돌콩아. 아이고 반가워. 이렇게 반가워하는데.
누군데?
까망이. <laughs>
까망이 놀래고 갔나?
이봐, 얘는 얼마나 좋아해.
왜 이러고 웃는데 까망이가?
까망이 나 봐서. 까망아. <laughs>
기급을 하네 이거.
까망아. 아, 까망이 오줌 쌌다. 까망이 오줌 쌌다. <laughs> 오늘은 엄마랑 같이 왔어요. 벌써 너무 힘드네요. 너무 멀다, 부산. 잘하네. 그림 맞추기. 누가 기다리고 있는데? 아니, 슬리퍼를 왜 똑같은 걸 사놨어?
누가 샀어?
아빠가 샀지. 누 건지 모르게. 누가 있다? 소니야! 살찐 거 봐. 아이고 이뻐. 우리 소니가 제일 이뻐. <laughs> 보고 싶었어, 소니야. <laughs> 가자. 왜 이렇게 뚱뚱해? 어디 갈까? 가자, 가자. 어디 갈까? 가보자.
이거 달래서
어, 가보자. 어디 가볼까? 가.
제가 그 물고 나오는 거야.
뭐?
손이 술에 저 위에 저기 뺏어놔.
먹던 거? <laughs> 아이, 너무 좋아해, 우리 소니가. 엄청 반겨주지? 아이고, 이뻐. 보고 싶었어.
위에 뭐가 있어가지고
소니, 기지개 한번 펴. 기지개. 옳쭈쭈쭈쭈쭈쭈쭈쭈. 얘는 왜? 얘는 왜?
안 들어도 돼.
아이고. <laughs> 진짜 뚱뚱해졌다니. 응? 수레 먹자. 수레. 수레는 싫어. 입맛이 똑 떨어졌어. 소니, 손! 까먹었어? 소니, 손! 아! <laughs>
이거 안 까먹었네.
아, 진짜 똑똑하네. 안 까먹고 있었어? 아니, 너무 살쪘다니.
계속 보고 있었잖아.
뭐?
손 들고 있잖아.
왜? <laughs> 그 왜 드는데? <laughs> 까루 하던 짓을 똑같이 하네. 와, 진짜 건강하다. 우리 소니 갱기다네. 달콩아. 미남이세요, 달콩씨. 달콩. 아구 잘해. <laughs> 아유, 잘 자네. 빵을 주고 가셨어. 또 나만 조급하지? 나만 조급해. 너무 안 바빠요. 놀고만 있어. 어떡해. 상품이나 올려야지. 귀여워. 방구?
매너 쓰.
소니 잘 있었어? <laughs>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 맨날 바쁜 소니. <laughs> 귀여워. 기지개 필까? 옳지 힘세다. 옳지 힘세다.
더 큰 상처를 받으실 거예요. 어떻게든 막아야 돼.
아. 소니. 야.
<laughs> 갑자기 오랜만에 지인분을 만났어요. 강아지를 데리고 와가지고 만들어드렸습니다. 양파 귀엽죠? 원래 인식표에 이런 펜던트를 안 달았었는데 너무 가벼워서 좀 돌아가는 경우가 고양이들이 있다 해서 이거 펜던트를 추가로 달아드리기로 했어요. 더 귀여워졌어요. 그래서. 헤헤. 양파, 양파, 이리 와. 보자. 양파. <laughs> 졸려? <laughs> 지금 시간이가 몇 시인가? 2시 5분밖에 안 됐어. 분명히 정신없이 바빴던 것 같은데 왜 2시 5분밖에 안 됐어? <laughs> 귀여워. 아주 바쁩니다. 아주 바빠요. 이리라. 여기 끝났습니다. 집에 가요. 1층에서는 장애인 체육대회를 하고 있어요. 귀여워. 만난 거. 짜잔. <laughs>
이게 말을 몰랐다.
사람 너무. 소니야, 왜 여기 왔어? 어? 아우, 똥꼬 냄새 나요. 에이, 똥꼬. 우리 소니 신나는 똥꼬 냄새를 뿜뿜 합니다. <laughs> 야, 어디까지 올라가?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내려가세요. 또니끼. 꼬리. <laughs> 또 먹는 게 제일 맛있지. 보자. 언니 거 뺏어 먹어. 이런 아비가 어딨어. 와, 진짜 잘 먹는다. 이 작은 혀로. 어메. 몸 좀 봐. 이런 뚱땡이 아비가 어딨어. 미남씨. 미남.
저는
가만.
잠자리 좋아해.
가만.
피부가 이래.
오랜만이야.
<laughs> 바람 피우다. 우리 가서 주고.
어? 하하. 하하. 오늘 또 사람이 많은 것 같아. 키라.
출근 완 52분. 어제는 사실 지각을 했거든요. 아. <laughs> 바쁜 현대인은 빵을 먹어요. 고양이 습식 사료 줬어요. 담당자님께서. 우후. 아, 또 맛있는 걸 사왔어요. 감사히 먹겠습니다. 맛있어. 바닐라 라떼인가 봐.
아, 먹을까, 그럼?
<laughs> 아유, 귀엽죠? 어디 갔어? <laughs>
엄마 이거 무슨 짓이야?
그럼 한번 보자.
잘하네, 우리 엄마.
근데 멸치나 건강은 그런 이야기는 안 해.
오.
우리가 면 하나씩
마지막에 언니 마지막에 그 초밥 먹은 거 있잖아.
응.
80명 됐고 있는데 이거는 그 회장상이나 물론 아까 일찍 와가 새벽 내면 다 싫어.
낙지 다진 거 먹은 거. 언니 낙지를 집중으로 먹었거든.
응.
공식적으로 그렇다 하면 주는데 9명이 해도 돌아가면서
오호.
그런 걸 해가지고 부산 뭐 클럽에
오. 우, 맛있겠다. 이거를 밥 위에다가 콩나물을 올려가지고.
이거 하고 해줘. 예?
너무 맛있는데?
줄여서 한 개 더 먹어 그러면. 귀여워. 너무 이뻐.
출장 마사지.
마사지, 마사지, 마사지. 아, 꾹꾹이 한다. 밟아. 에? 귀여워.
그래 보면은 멀쩡한 애.
예. 눈이 진짜 이뻐. 먹어. 밥 먹어, 너. 너는 그만 먹어. 너는 그만 먹어.
마사 고모집에 공장에 저 엄마도 묵고 그런다고.
한 3개월 정도 됐겠네.
공장에 온다.
공장?
아, 저희 밥을 주니까 이놈이 말입니다.
밥 뭐 주는데?
아니야, 그냥 밥 주지 뭐.
내일 오키나와로 갑니다. 짐을 좀 챙기고. 귀여워, 오키냐. 오키냐왕. 여기는 오키냐왕. 귀여워. 귀여워.